네, 이제 우리 같이 우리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지난번 말씀에서는 아, 우리 요압이 충신인가 아, 그렇지 아니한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아, 요압은 충신이었을까요? 아, 요압은 다윗이 마음을, 다윗의 마음을 읽고 아, 이 압살롬의 외할아버지인 에, 이 그술 지역에서 망명을 하게 됩니다. 그 망명을 한 압살롬을 어, 요압은 다윗의 마음을 읽고 이제 압살롬을 데려오게 되죠. 근데 그런 방책이 어, 사실은 온당한 방법도 아니었고 또 다윗의 에, 그런 심중도 어, 사실은 제대로 읽지는 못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먼저 다윗이 요청한 것도 아니고 압살롬이 요청한 것도 아니고 순전히 자기가 옳은 대로 판단을 해서 그것도 옳지 않은 방법으로 어, 진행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드고아 지역에 사는 지혜로운 여인에게 에, 이러저러한 작전을, 시나리오를 짜서 어, 일러주게 되었고 그 지혜로운 여인은 이제 연기하게 되는 거죠. 어, 그로 인하여서 어, 이제 아, 두 아들을 다 죽게 하는 게 옳으냐라고 어, 하는 그 울림에 결국은 다윗이 이제 압살롬을 데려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어, 이게 다윗의 성품에서는 이게 이루어지는 또 그걸 예상했기 때문에 요압이 이러한 방책을 했겠죠. 아마 다른 왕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 더 혼이 났겠죠. 아, 그 정도로 다윗은 어쨌든 아, 옳은, 옳다. 어, 그 부분들이 과, 과정이야 뭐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옳은 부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또 과감하게 받아주는 어, 사람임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반면에 이 압살롬은 어떻게 했느냐? 순전히 자신의 이제 욕심이었죠. 아, 이렇게 하면 다윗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또 차기 왕으로 거론되는 이 압살롬에게 잘 보여서 나쁠 것이 없는 것이죠. 이 두 사람 모두에게 정말 좋은 부분들이 될 수 있었기에 이러한 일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과연 요압이 제대로 된 순종이고 제대로 된 충성이며 또 제대로 된 충신인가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가? 아, 여러분 정말 남의 떡은 더 커 보이고 남의 죄는 더 커 보이잖아요. 아, 그런데 나의 죄는 잘 들여다 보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나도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 있는가라는 것을 돌아보아야 되는 거죠. 내가 주님을 위해 충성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어, 정말 내 욕심도 내 생각도 또 내가 높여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지는 않았는가라는 것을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충성을 가장한 이 불순종은 가장 위험한 죄, 그리고 가장 속기 쉬운 죄, 또 가장 발견하기 어려운 죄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동기를 돌아보고 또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순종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여러분 정말 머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야 되지요. 그러면서 날마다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 지난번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돌보고 돌아, 돌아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길대로 또 믿음의 결대로 날마다 빚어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요압의 계략대로 이 압살롬이 이 외할아버지 땅에서 돌아오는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모든 문제가 요압의 계획대로 해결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매우 심각했죠. 압살롬이 고국으로 돌아오자 다윗은 그의 얼굴을 보지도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보지도 않았고 그를 데려가라 라고 내 얼굴에 보이지 말아라 라는 영을 내릴 정도로 충격적인 결과이지요. 어, 아마도 이것은 요압이 자신의 허락 없이 이 압살롬을 데려오라는, 데려오려고 하는 이 모의를 꾸민 것에 대한 이 배신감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과 압살롬이 뭔가 작당을 한 것이 아니겠는가, 결탁한 것이 아니겠는가 라고 하는 이 합리적 의심을 가질 수 있게 되겠지요. 밤, 어, 그래서 이 배후에는 압살롬이 이렇게 일을 꾸몄구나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더더욱 괘씸해 보이는 것입니다. 내가 요압의 청이 있어서 어, 이 부분들은 허락은 하나, 그러나 이 부분들은 너희들 둘 다 똑같으니 나는 보지 않겠다. 그게 바로 압살롬에게 대해는 여러분 뭐라고 해야 되나, 어, 훈계요, 요압에게는 견제일 수 있는 것이지요. 그 결과로 압살롬은 무려 이 년이나 다윗을 볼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태조 이성계가 아들 태종 이방원의 난을, 왕자의 난을 일으켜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서 이 자신들의 형제들 그리고 우리 아버지의 아들들을 다 죽였던 이 이방원에 대해서 화가 나서 이성계는 이제 상왕이 되어 함흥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다시는 아들을 보지 않겠다라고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랬습니까? 그래서 차사를 보내 아버지에게 이제 인사를 보내러 차사를 보내는데 그 돌아오는 족족 이성계가 여러분 얼마나 활이 명궁입니까? 그래서 돌아 그 인사를 하러 오는 이 차사를 그때마다 활로 쏴 죽였다. 그래서 이게 함흥차사, 가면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내용이고, 이것으로 어, 아버지 이성계가 아들 이방원을 얼마나 미워하는지를 보게 되는 그 어, 사인으로 어, 해석을 하지요. 그것처럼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보지 않았던 것은 하나의 형벌에 가까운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 무려 이 년 동안 압살롬은 이 가택연금 수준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답답하기도 할 거니와, 하겠거니와 아버지를 어, 보지 못했다는 이 사실이 어, 왕자로서 체면도 말이 아니었고 또 아버지에 대한 서름이 증폭되는 시간들이었을 겁니다. 아, 그러면서 성경은 갑자기 이 압살롬에 대한 이 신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압살롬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아, 여러분 흠이 없을 정도로 수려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어, 머리에서 발끝까지 흠이 없었다라는 것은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이 아, 다 어, 완벽하고 잘생겼다라는 거예요. 이 다비드상이라고 하는 이 부분들이 정말 미켈란젤로의 그 정말 완벽한 작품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아, 그 압살롬도 어, 그렇게 잘생기고 수려한 외모를 지니고 있었고, 아, 천 이스라엘을 통틀어서 이 압살롬만한 어, 정말 그 잘생김이 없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아, 그리고 그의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풍성한 머리숱이었다라는 거죠. 아, 우리나라도 한때 미남의 기준이 이 눈썹이 수검댕이 눈썹, 이게 이제 유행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제 남자들도 막 이렇게, 아, 뭐라 그러지, 뭐 이렇게 아이라이너, 뭐 어떤 그런 것도 이제 하기도 하고, 어쨌든 그게 이제 한때의 이제 미의 기준이었고, 또 어떤 때는 뭐 다른 것이 뭐 머릿결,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미의 기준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당시, 아, 그 이스라엘에서의 유행은 아마도 압살롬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니었겠는가라고 저는 추측을 해요. 그래서 머릿결이 풍성하고, 아니 여러분 머리숱이 어, 일 년에 한 번 머리를 깎았던 것 같아요, 압살롬이. 그러면 왕의 세겔, 이거는 이제 평민들의 세겔과 왕의 세겔은 차이가 좀 더 있습니다. 왕의 세겔이 좀 더 무게가 많이 나가요. 거기에 이백 세겔이라고 한다면 대략 한 이 점 육 킬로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여러분 일 년 길렀는데 이 점 육 킬로그램. 여러분 이제 그, 그, 그 소아, 그 암에 걸린 여이, 그 아이들을 여러분 돕기 위해서 머리카락을 사 년 정도 길러야 여러분 이제, 아, 그 머리카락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일 년 길렀는데 이 정도 머리, 그 머리카락의 무게다? 여러분 상당한, 아니 이거를 여러분 정말 성경에 기록되었으니 이렇지, 이거를 정말 보면 사실 비정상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유행이 될 수 있었냐? 그것은 압살롬이었기 때문에, 압살롬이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그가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유행이 되는 거죠. 오늘날에도 유명 인사들이 뭐 하나, 우리 삼성 이재용 회장이 그냥 립, 저기 립밤? 이게 립밤 바르는 거 하나만으로, 어, 대한민국에 그게 여러분 유행이라면서요? 그리고 뭐 스웨터 입고 나왔다면 그게 다 유행이라면서요? 그렇게 하는 것처럼 영향력 있었던 인플루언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랬던 이, 이게 압살롬이 자녀가 아들이 셋이고 딸이 하나고 딸의 이름은 다말이고 이 내용들을 쭉 이야기를 합니다. 어, 여러분 이게 압살롬의 매력에 대하여서 또 자녀에 대하여서 딸이 이쁘다는 것까지도 아, 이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어쩌면 여러분 생뚱맞게 배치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요. 그의 외모를 한껏 칭찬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이것은 여러분 매우 의미심장한 또 앞으로 전개될 그 내용에 여러분 메타포가 담겨져 있습니다. 바로 전 이스라엘이 좋아하고 자랑한 이 압살롬, 그리고 그를 상징하는 이 풍성한 이 머리숱 때문에 압살롬은 죽게 됩니다. 머리카락이 걸리게 되고 그로 인하여 도망가지 못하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가 결국 그것으로 목배임을 당하게 되죠. 아, 그러니 이게 생뚱맞게 나온 것이 아니라 성경은 항상 어떠한 일이 있기 전에 이렇게 여러분 이제 미리 그 복선을 깔아놓는 그런 내용들로 살짝 기록해, 기록하게 됩니다. 이것은 아마도 후대에 사람들이 아마 이 부분들을 이해하기 쉽도록 독자들에게 이 좀 더 어, 좀 논리적으로 어, 부분들을 그 생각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기입한 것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압살롬은 이 년 동안 아버지 얼굴 한 번 뵙지 못하고 어, 지내게 됩니다. 화가 머리끝까지 났지요. 어, 이러려면 내가 이곳에 왜 왔나? 그리고 이곳에 왜 압살롬은 나를 불렀나? 이것이 도저히 해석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압살롬 입장에서는 아니 도대체 요압이 나에게 어떻게 말했길래 아버지가 나를 보려고 하지 아니한가, 이거를 알기 위하여서 사람을 요압에게 보내요. 한 번 보냈고 두 번 보냈고 세 번을 보냈음에도 요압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압이 아버지의 신하가 아니라 이 나라의 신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왕자니까 자기의 직속 신하는 아니지만 자기가 불러서 와야 되는 것은 있습니다. 근데 요압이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것이, 야, 요압은 정말 어, 정말 제멋대로구나. 심하게 얘기하면 심하게 얘기하면 제멋대로, 좀 나쁘게 이야기하면 야, 좀 이렇게 엄청난 눈치가 막 정말 눈치의 염력? <laughs> 눈치 지수가 대단한 사람이구나. 잘못 그러니까 압살롬에게 가게 되면 뭔가 사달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찾아가지 않는 거죠. 또 찾아가게 되면 압살롬의 성품을 또한 알기 때문에 또 어떠한 부탁을 하게 될지 모른다는 것을 아마 체험상으로 알게 됐을 거예요. 그러니 이제 왕자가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가지 않게 되죠.
그러니 압살롬은 더 화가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압살롬의 밭과 요압의 밭이 근처에 있는데 하인들에게 이 말하는 거예요. 어, 추수를, 보리 추수를 하게 될 테니 이때에 어, 우리 그 요압의 밭에 넘어가서 불을 지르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 년 동안 여러분 농사를 지었어요. 이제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이걸 불에 태우게 되면 이게 얼마나 화가 납니까? 수확을 거두지도 못할 정도로. 그리고 감히 어, 이스라엘의 여러분 군대 장관 요압의 밭을 누가 건드리느냐, 화가 났죠. 그래서 이게 누군지 알아보니 압살롬의 작품이었던 겁니다. 그러니 이제 압살롬을 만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요, 내가 당신에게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합니까? 라고 만나볼 수 있었다는 것 자체도, 아, 여러분 참 이게 요압이 에, 정말 그 좋게 말하면 담대한 사람, 나쁘게 말하면 간이 큰 사람이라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요압 입장에서는 사실 어, 여러분 이 일들이 안 해도 될 일에 잘못 걸린 거예요. 압살롬이 에, 정말 그냥 그술 지역에 살면 그냥 사는 그대로 어, 그냥 내버려 두면 되는데 자기가 오지랖 넓게 어, 요압, 그 압살롬을 데려오겠다 해가지고 이 작전을 꾸미고, 그래서 이 자기도 이렇게 고생을 하고 이 사람 배우를 등장시키게 하려면 자기도 사비를 털어야 되고 또 자기 이 시나리오 짜야 되고 어, 자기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어, 정말 그 왕에게도 왕자에게도 둘 모두에게도 어, 제대로 인정을 받지 못했으니 요압은 요압 나름대로도 여러분 참 많이 어, 힘들었을 것입니다. 아, 그런데 에, 여러분 이게 바로 어, 우리들의 모습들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압이 순전한 마음으로 했냐고요. 그래서 충성된 마음으로 했냐고요. 그렇지 않고 다윗의 눈치를 보니 빤한 거예요. 이제 압살롬을 그리워하는구나. 아, 또 암논을 그리워하는구나. 그래도 압살롬이 다시 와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를 거예요. 아, 왕에게 예, 인정을 받기 원하는, 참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기 원했고, 또 차기 서열 일 위 아, 왕이 될 이 압살롬에게 잘 보여서 나쁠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을 하게 됐는데 그야말로 이 일들은 어, 정말 요압의 속을 태우게 되었고, 이 진짜 인정도 받지 못하고 정말 이 일로 인해서 어, 더 손이 많이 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죠. 물론 결과적으로 압살롬의 작전 역시 성공하게 되죠. 요압을 움직일 수밖에 없었고, 왕의, 그 왕자의 명령이지만 왕자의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전할 수밖에 없었고, 왕은 다시 이제 압살롬을 부르게 해서 입을 맞춰서 다시 만나게 되는 이 일들은 압살롬의 작품 성공으로 이제 끝나게 됩니다. 아, 이게 이제 오늘 내용의 말씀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살펴본다면, 다윗과 요압, 그리고 다윗과 압살롬, 그리고 압살롬과 이 요압의 관계를 여러분 살펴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관계는 모두 어, 보이지 않는 이 계산이 담겨져 있고 또 부정이 담겨져 있고 또 여러분 이 그, 어, 또 이 군신의 관계가 담겨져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에, 사람이 계획을 짜면 다 잘 될 거야 라는 어, 생각으로 모두가 살아갑니다. 일부러 망하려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거의 드물겠지요. 정말로 상처받지 않고서야 모두가 잘 되고 싶은 게 바로 인지상정입니다. 아, 요압 역시 사실은 이 동기는 뭐 그 배우가 그 속에 정말 시커먼 속이 뭐 있었다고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알 길은 없지만 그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사실은 어, 두 부자를 만나게 해주고 해결하게 해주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뭐, 어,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아니 어떻게 해서 정말 둘이 만나면 되는 건 아니야? 라고 계획을 짰죠. 그리고 그 계획이 성공했습니다. 압살롬 역시 성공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그게 아무리 좋은 생각, 정말 누가 봐도 좋은 생각, 그리고 무릎을, 무릎을 칠 정도로 여러분 창의적인 생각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여러분 그게 결코 어, 정말 좋은 결과로 드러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압이 자기네 머리로만 어, 정말 짰던 그 계획들로 인하여서 다윗과 요압, 그리고 요압과 어, 압살롬, 그리고 압살롬과 다윗 모두 정말 좋아졌느냐? 좋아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순전하게 쫓고 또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따를 때에 여러분 그게 역사가 일어나고 또 우리가 당장에는 뭔가 드러나지 않지만 결국에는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게 우리의 머리로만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정말 제대로 된 일들이 생겨나지 않고 꼬이고 어렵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뭐라고 기록하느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어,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요압과 압살롬의 관계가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이 하나님께 여쭙지 않은 이 계획은 이토록 덧없이 무너질 수 있고 또 더 좋아져야 되는데 더 틀어지는 부분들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하물며 여러분 요압도 그러한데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들도 이렇게 계획을 세웠음에도 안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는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매일의 삶 가운데 여러분 진짜 그래서 여러분 새벽 기도가 참 귀하고 여러분 새벽에 말씀 듣는 게 참 놀라운 게 뭐냐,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또 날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심정을 깨달을 수 있으니 그럼 얼마나 값지고 귀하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이 새벽에 다른 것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전날 밤에 기도하는 것도 여러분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일정을 놓고 기도하는 것 중요하고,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일정도 중요하고, 하다못해 여러분 진짜 모든 일정 바로 직전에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을 보든지 면접을 보든지 정말 바이어를 만나든지 고객을 만나든지 간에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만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건 이만큼 차이가 있어요. 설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저도 어, 정말 말씀을 전할 때 꼭 기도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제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이 사람의 말이 되지 않게 하시고 정말 성령이 정말 동행하시고 붙드셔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메시지가 에게 주세요. 저도 그렇게 말씀을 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붙드심을 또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깨닫고 살아가는 게 이만큼 중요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반면에 요압은, 압살롬은 정말 머리로만 살아갔을 때 이만한 정말 삶을 살게 됐고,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머지않아 살펴보겠지만 여러분 이 요압과 압살롬이 이런 틀어진 이 과정으로, 또 압살롬과 다윗이 이 틀어진 과정으로 여러분 내일 우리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반란을 일으킨 것을 통하여서 이 요압의 손에 의하여 결국 압살롬이 죽게 돼요. 정말 그야말로 극단을 치닫게 되는 이 관계가 틀어짐이 무엇인가? 바로 정말 임의의 계획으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는 그 계획임을 우리가 기억함으로 여러분 이것을 타산지석으로 삼기 원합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으로 삼아 여러분 정말 이게 제가 <laughs> 제가 일부러 겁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걸 통하면서 아 그렇지, 나도 하나님께 정말 자그마한 것까지 기도하며 살아야지 라고 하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요 말씀의 사람이요 정말 예수의 사람 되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우리 삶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심정으로 우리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